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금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오늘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강원 북부 내륙과 산지에 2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 이상이 내리겠고요. 강원 중남부 내륙과 산지 동해안에는 5에서 30mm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도 있어 시설물 관리 잘 해주셔야겠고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 28에서 30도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주말에도 더위의 기운은 여전한 가운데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이 원주천 학성지구 하천재해 예방사업을 착공했는데요. 이 사업의 필요성과 기대 효과 들어보고요. 제32회 도민생활체육대회가 오는 27일 25년 만에 횡성에서 개최됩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참가자가 모인다고 하는데 리포터 코너에서 알아봅니다. 또 취재기자 연결해 도내 문화체육 행사 관련 소식 정리해보도록 하죠. 9월 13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는 이른바 토요일 야간 공휴일 진료비 가산제도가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평일은 오후 6시부터 다음 날 오전 9시 이전까지, 토요일 오후, 일요일 포함 공휴일 종일에 의료기관은 기본 진찰료와 마취료, 처치료, 수술료의 30에서 50%를, 약국은 조제 기본료와 조제료, 복약 지도료의 30%를 가산해서 환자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개교한 지 3년밖에 되지 않은 초등학교에서 비만 오면 교실마다 비가 새고 있습니다. 최근 학생 수가 크게 늘면서 한 개 층 9개 학급을 더 늘리는 증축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공사 기간을 단축하고 진동과 소음 등을 최소화하는 공법을 도입했다곤 하지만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층수를 가릴 것 없이 비만 오면 여기저기서 물이 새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개교 초부터 누수 현상이 있었다며 부실공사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40년 반세기에 걸친 강원도민들의 노력과 염원이 결집한 대역사 춘천 속초 동서고속철도가 전 구간 공사에 착수하며 수도권 강원시대의 서막을 열 채비를 마쳤습니다. 2027년이면 서울 용산에서 속초까지 99분, 춘천에서 속초는 44분에 주파하는 철도혁명이 현실화됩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주천은 범람 위험이 매우 높은 하천으로 알려져 있죠. 1998년을 비롯해 4차례 발생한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원주천에서 큰 피해가 발생한 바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원주환경청이 원주천 하천재해 예방사업을 추진해왔고 지난 9일에 첫 삽을 뜨게 됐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 하천계획과 박찬흥 과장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원주천 학성지구 구간 원주천 하천재해 예방사업을 실시하게 된 배경에 대해 알려주실까요?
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원주천은 시가지를 관통하는 하천입니다.
네.
하천 연장이 좀 짧고 경사가 급해서 비가 내린 후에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이 하천으로 유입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시 범람 위험이 높은 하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최근 15년간을 보더라도 5번의 큰 수해가 있었고요. 특히 2010년에는 국지성 집중 호우로 인해서 주택이 좀 침수가 됐고, 그다음에 그런 큰 피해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해 방지를 위한 하천 정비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고요. 원주천이 20년도에 국가하천으로 승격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원주청에서는 원주 시민들이 홍수로부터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홍수 방어 능력을 증대하기 위해서 강변 저류지를 포함해서 재예방 사업을 추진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 사업의 핵심은 홍수 조절 기능을 보유한 강변 저류지를 조성하는 것이라고 밝히셨는데 이 강변 저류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의미하는 것인지 궁금하고요. 또 어떤 방식으로 홍수로부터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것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강변 저류지 개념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강변 저류지는 말 그대로 그 강변 구간에 일정 규모 이상의 저류지를 조성해서 홍수가 발생이 되면 일정량의 물을 가둬두었다가 위험 요소가 해제되면 그때 다시 물을 하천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시설이 되겠습니다. 예.
네.
저류지는 학성동 정지뜰 구간이거든요. 일군사랑묘 뒤쪽부터 야구 경기장이 있을 겁니다. 야구 경기장 경계까지 조성이 되는데 약 11만 평에 85만 톤의 물을 일시 정도 저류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이 기능을 활용하면 홍수위를 약 30cm 정도 낮춰서 제방 월류 위험을 낮출 수가 있게 되겠고요. 한편 올해 말 준공되는 원주 천댐까지 더해지면 수위를 최대 60cm까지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극한 호우에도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아마 그런 시설물이 되겠습니다.
오, 그럼 강변 저류지를 조성하면 확실히 홍수로부터 좀 예방을 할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사업과 관련해서 당초 약 1,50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될 예정이었는데요. 이 첫 삽을 뜨게 된 지금 시점에서 투입되는 이 사업비의 변동은 없는지 궁금하고요.
네.
이 사업비의 쓰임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까요?
네. 네. 금년 2월 말에 저희가 기획재정부와 총사업비를 통해서 당초 1,500억 원이었던 사업비를 약 300억 원 정도 증가를 해서 1,800억 원의 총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예.
예, 그중 1,300억 원이 저류지 조성을 위한 보상비고요. 보상비를 제외한 공사비는 약 500억 원 정도 규모인데요. 물을 가뒀다 뺄 수 있는 가동보를 설치하게 되고, 그다음에 교량 1개소와 배수문, 그리고 학성동에서 호저면 1원까지 총 2.4km 구간에 제방 보수 보강 6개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알차게 예산을 구성하신 것 같고, 이제 더 증액을 하신 거니까, 네, 성공적이었다고 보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추진을 해 주시고요.
네.
원주환경청은 지역과 하천 특성을 고려해서 국가하천 원주천의 하천재해 예방을 위해서 원주천 학성지구 구간 하천재해 예방사업 실시 설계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지난 2022년 11월에 가진 바 있는데요.
네.
당시 설명회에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22년 당시 주민 설명회 당시에는 제가 현재 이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예, 정확히 어떤 내용으로 주민 설명회가 진행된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네. 예.
다만 그 재해예방 사업에 대한 아마 세부 설계 내용에 대해서 주민들께 전달하고 이후에 진행될 보상 절차 등에 대해서 아마 질의 답변 정도를 가지고 그리고 일부 주민 의견을 아마 수렴을 하였던 자리였던 것으로 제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을 수렴해서 그럼 조금씩 수정도 하고 보완을 해서 추진이 된 거겠네요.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원주천 하천재해 예방사업 이후 활용 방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지 혹시 정해진 바가 있을까요?
네, 그 사업이 완료되면 이 관련법에 따라서 해당 지자체인 원주시에서 유지관리를 시행하게 됩니다. 예, 특히 학성 저류지는 홍수기 외 구간에는 평상시에는 주민들이 시민 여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잠재력이 크기 때문에 원주시에서 구성하는 그 친수시설 확충 등을 저희 쪽하고 협의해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예. 여가 공간이라면 좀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구체화된 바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산책로 같은 거로다가 아마 이해를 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산책로에 운동기구도 놓으시고, 네.
네, 그렇게 돼 있죠.
네, 시민들이 쉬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앞서 예산 문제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보상 절차, 이런 남은 과제들이 잘 해결돼야 할 텐데요. 앞으로의 진행 상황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지역 주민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예, 이번 주에 저희가 착공을 하고 이후로는 현장 사무실을 아마 신축할 계획이 있고요.
예.
사업 구간에 대한 경계 확정을 저희가 좀 하게 됩니다. 그 이후부터 보상 절차가 진행하게 되는데요. 토지보상 감정평가 등이 원활히 진행되면 아마 보상금 지급도 원활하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이 보상 절차가 늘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를 최대한 맞춰서 29년도 9월 준공 목표를 저희가 최대한 맞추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보상액이 구체적으로 어느 시기에 지급이 될 거다는 지금 현재로서는 알기 어려운 상황일까요?
예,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 저희가 이 기본 측량이 끝나면 기본조사를 거쳐서 25년 상반기 월 초에 아마 주민들을 상대로 주민 설명회, 보상 설명회를 별도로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내년 초에가 되겠네요.
네.
네, 그렇게 머지않아서 해결이 될 길을 기대를 해보고요.
네.
원주천 학성지구 하천재해 예방사업을 진행함으로써 기대되는 효과 앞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끝으로 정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원주천 학성지구 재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금년도 말에 준공되는 원주천 댐과 같이 함께 원주천은 이제 200년 빈도 홍수량에도 피해를 저감할 수 있는 기반이 갖춰지게 되는 것이죠.
네.
예, 아울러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수지 저류지와 연계해서 또 다른 친수공간이 조성되기 때문에 원주 시민의 여가 생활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원활하고 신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원주 시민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저 끝으로 궁금한 게 제가 원주 사람이 아니었어서요.
네.
원주천이 이제 하천 연장이 짧고 하상구배가 급해서 이제 강우 발생 후에 짧은 시간에 많은 유량이 유입돼서 범람 위험이 큰 하천이라고 들었는데 이 학성지구 구간 이외 구간은 좀 괜찮은 편일까요?
네. 네. 저희가 학성지구뿐만이 아니고요.
네.
23년도부터 그 학성지구 상류 쪽이 되겠죠.
네.
상류 쪽에 판부 쪽에도 저희가 하천 재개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까지 더불어서 학성지구까지 완료되면 전반적인 기반, 홍수 대응 기반 시설이 완료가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쪼록 원주천의 홍수 방어 능력이 증대해서 우리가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원주가 되면 좋겠네요.
네. 네.
앞으로도 계획하신 대로 많이 진행 잘 되시길 애써주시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주지방환경청 하천계획과 박찬흥 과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각 8시 44분 앞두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체육인들이 기다려온 제32회 도민생활체육대회가 25년 만에 횡성에서 개최되는데요. 역대 최대 규모의 참가율이라고 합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지, 또 개막을 앞두고 어떤 준비가 한창인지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김소혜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스포츠의 메카 횡성에서 열리는 강원도민생활체육대회가 개막을 앞두고 준비가 한창이라고요. 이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서 어떤 점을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올해는 어떤 종목들을 만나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강원도민 생활체육대회는 엘리트 선수들이 주로 참여하는 도민체육대회와는 달리 일반 생활체육인들이 주로 참여하는 대회고요.
네.
강원도민의 친목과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1990년 1회 대회를 시작으로 매년 도내 각 개최 시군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대회입니다. 횡성군에서는 1999년 제8회 대회 이후 25년 만에 찾아온 기회인데요. 뭉친 힘, 힘찬 도약, 특별한 강원의 시작 횡성을 슬로건으로 내세워 도내 체육인들이 횡성에 모여 하나가 되고 우정과 화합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육상, 축구, 야구, 자전거, 파크골프 등 26개의 종목이 치러지고요. 춘천에서 열리는 패러글라이딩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는 횡성군에서 진행됩니다. 원활한 대회 진행을 위해서 모든 경기장과 시설에 대한 점검도 마쳤다고 하는데요. 각 시군의 명예를 건 멋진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번 강원도민 생활체육대회가 역대 최대 규모의 참가자를 기록하면서 도민들의 뜨거운 관심도 받고 있는데요. 횡성군 교육체육과 도민생활체육대회 안영진 팀장님께 참가자 현황과 최대 규모의 비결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올해 도민생활체전 참가 규모는 1990년 제1회 도민생활체전을 개최한 이래 가장 많은 인원인 8,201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 신청을 마쳤습니다. 이는 작년 대비 335명의 참가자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한 초기에는 10개 종목도 안 되는 경기를 치렀지만 요즘에는 26개 종목까지 경기 수가 늘어났습니다. 이는 횡성군이 강원권 지역 내 지리적으로 중앙에 위치하며 교통의 편리성과 근접성이 좋은 환경 및 최근 생활체육 활성화로 동호인 수 증가와 세부 종목 증가 등의 원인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대중적인 종목인 축구, 족구, 수영, 배드민턴 등 종목에는 400여 명 이상의 선수가 참여할 계획이며 새롭게 시범 종목으로 채택된 드론 경기에도 49명의 선수가 참가할 예정으로 색다른 스포츠의 접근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경기라 생각됩니다.
이 대회가 1990년도에 처음 시작이 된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요즘 말로 TMI지만 <laughs> 제가 태어난 해에 시작이 됐네요.
<laughs> 네. 네네.
네, 앞으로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참여를 해보고 <laughs> 싶어지는데, 패러글라이딩만 춘천에서 열리고 다른 종목은 이제 횡성에서 열리는 걸로 정리를 하면 되겠죠.
네. 네.
이 선수들의 경기를 응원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지만 경기 시청 이외에도 다양한 즐길 거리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경기장 주변에는 먹거리 코너와 군 홍보 부스 코너, 그리고 체험존이 마련돼 있는데요.
네.
인라인 스케이트장 주변에는 10월 초에 개최 예정인 횡성 한우축제 홍보 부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축제 시작 전 선수들과 관객분들에게 한우축제를 보다 재미있게 경험할 수 있는 홍보 방법을 전할 예정이고요. 또 10월에 안흥찐빵 축제도 열리는데요. 안흥찐빵 홍보 부스에서는 따끈한 찐빵을 드셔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또 VR 체험존에서는 직접 경험하기 어려운 패러글라이딩 등 특별한 종목에 대한 가상 체험을 경험해 볼 수 있다고 하고요. 9월 27일 첫날 진행되는 개막식 행사에는 정동원, 홍지윤, 육중완 밴드, 지원이 정다경 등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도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 횡성 지역 주민은 물론 인근 시군에서도 많이 방문하셔서 활력 넘치는 경기 관람과 특별하고 다양한 부스를 통해서 한층 더 재미를 쌓고 횡성에서 좋은 추억 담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횡성군 교육체육과 도민생활체육대회 안영진 팀장님의 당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도민생활체육대회 개막식이 9월 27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군은 안전한 대회를 치르기 위해 그간 경기장 점검 및 보수 등을 마무리하였으며 도내 시군 참가 선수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숙박업소와 식당업소에도 친절한 안내 홍보 활동도 마쳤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도 잘 보내시고 9월 21일 사전 경기를 시작으로 9월 27일 개막식 및 3일간 본 경기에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관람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회에 참여하는 각 시군 선수분들도 남은 기간 다치지 않고 열심히 연습 마무리하시어 대회 당일 안전하고 그동안 연습한 실력을 발휘하여 개인의 영예를 안고 각 소속 기관에도 승전보를 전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마지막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마지막 주인 9월 27일 횡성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저 마치기 전에 궁금한 게 이제 횡성 한우도 이제 막 구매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리고 10월에 아까 안흥 찐빵 축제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강원도민이면 할인해주고 그런 거 있나요?
네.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건 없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사러 가려고 여쭤봤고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9월 27일부터 횡성에서 열리는 강원도민생활체육대회가 개막을 앞두고 만반의 준비를 한 것 같은데요. 우리 선수들 다치지 말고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기를 응원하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김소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8시 50분 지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주간 도내 문화체육 행사 등과 관련한 소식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연합뉴스 박영서 기자 연결합니다. 박영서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연합뉴스 박영서 기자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고 이건희 삼성선대회장이 평생에 걸쳐 모았던 옛 그림과 도자 등이 강원 별장을 찾았다고 돼 있는데요. 네, 어떤 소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희 컬렉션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네.
고 이건희 회장이 평생에 걸쳐 모았던 옛 그림과 도자 등 문화유산을 일컫는 말입니다. 강원 별장이라고 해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헷갈리셨을 텐데요.
네.
국립 춘천박물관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의 컨셉이 바로 수집가가 강원 별장을 찾는다라는 컨셉이어서 별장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laughs> 그런 거였군요. 전 그래도 이건희 컬렉션인데 강원도의 한 별장에서 진행을 <laughs> 한다는 건 줄 알고 약간 갸우뚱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군요. 그럼 이번 전시회에서는 어떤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나요?
네, 우선 조선 후기 화가인 겸재 정선이 평생을 살아온 터전이었던 인왕산을 화폭에 남긴 인왕제색도부터 김홍도가 그린 추성부도 등 국보와 보물 24점을 비롯한 283점의 우리 문화유산을 8개 전시 공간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요.
네.
특히 문인화가 강세황이 금빛으로 표현한 금강산도의 경우에는 처음 공개되는 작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채로운 수집품을 주제별로 나눠 소개했다는 점을 좀 특히 눈여겨서 보시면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인왕제색도와 또 김홍도가 그린 추성부도, 또 금강산도, 이게 다 미술 시간에 한 번쯤 다 배워봤던 작품들 같거든요. 유명한 의미 있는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이번 전시회가 마지막 전시회라고요?
네, 아쉽게도 그렇습니다. 이게 2021년 4월 이건희 회장 유족이 수집품 가운데 문화유산 21,693점을 국립중앙박물관에 기증한 지 1년 만에 개최한 특별전의 국내 마지막 순회 전시거든요. 그동안 서울, 광주, 대구, 청주, 제주에서 전시회가 열려 누적 관람객만 해도 100만 명이 넘는데 국내 순회 전시회의 마침표가 바로 강원도에서 찍히는 셈입니다.
네.
게다가 주요 전시품은 이번 전시 이후로 해외 전시에 출품될 예정이라 국내에서는 한동안 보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국내에서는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우리 강원도에서 전시를 해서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를 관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번 전시는 11월 24일까지 무료로 진행되는데요. 다만 주말과 공휴일에 한해서 시간당 60명씩 예약제로 관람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유념하셔서 많은 도민께서 이번 소중한 문화향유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예약을 미리 하고 가야겠군요. 네, 11월 24일까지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그런데 이번 소식 역시 이건희 컬렉션과 연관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양구 백자박물관이 국립춘천박물관과 함께 오는 12월 8일까지 백자박물관에서 조선백자 특별전을 개최하는데요.
예.
국보로 지정된 천지, 현황, 명대접과 백자 달 항아리 등 지정문화재급 백자 총 7점을 전시합니다. 특히 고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이 기증한 천지, 현황, 명대접은 조선 전기 경기도 광주 관요에서 생산한 왕실 백자의 대표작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건희 회장이 기증을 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이 또 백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흰색 흙, 바로 백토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예, 양구는 일찍이 고려시대부터 백자와 백토를 생산해온 백토의 고장이거든요. 그래서 왕실 조선 백자가 백토의 고장인 양구로 금이 환영한다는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는 이번 전시 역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양구 백자박물관에서 조선백자 특별전이 개최된다는 소식이었고요. 또 추석 연휴가 코앞에 있는데 나들이 갈 만한 곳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우선 제3회 2024 원주 용수골 가을 축제가 오는 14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판부면 꽃 양귀비 정원 일대에서 열립니다. 꽃 양귀비 마을이 주최하는 이번 축제는 본격적인 가을을 상징하는 백일홍 외에도 다수의 가을꽃이 심어져 있어서 방문객들에게 절경을 선사할 예정이고요.
네.
평창에서도 2024 평창 백일홍 축제가 오는 13일부터 평창읍 평창강 둔치 일원에서 열흘 동안 펼쳐집니다. 올해 너무나 뜨거웠죠. 여름 내 이 뜨거운 여름날 주민분들께서 땀과 노력으로 키워준 천만송이 백일홍이 아름답게 꽃을 피웠다고 하니까요.
그쵸.
추석에 소중한 사람들과 꽃밭을 거닐면서 가을 추억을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알찬 문화 관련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연합뉴스 박영서 기자였습니다. 9월 13일 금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추석 연휴가 끝나는 다음 주 목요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